오늘의 주인공은 리베로 구혜인입니다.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 작은 체구. 하지만 누구보다 먼저 움직이는 첫발, 그리고 바닥과 더 가까운 시선이 그녀의 무기죠. 친정팀을 상대로도 흔들리지 않으려 했고 패배의 날엔 라커룸에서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 눈물은 포기가 아니라 다음 공을 위한 약속이었습니다. 리시브는 시작이고 디그는 연결이며 커버는 팀의 보험이라는 걸 그녀는 몸으로 증명해왔습니다. 오늘 당신이 보게 될 건 득점의 환호가 아니라 한 번 더 살려내는 손끝의 설득입니다. 필승 원더독스의 심장, 구혜인의 첫 발을 따라가 보시죠. 벤치에 놓인 수건 각도를 다시 맞추는 사람. 락커에 걸어둔 유니폼을 한 번 더 펴서 주름을 없애는 사람. 오늘의 주인공, 리베로 구혜인입니다. 키는 백육십구 센티미터. 배구에서는 작은 편이지만 그 작다는 단어가 그녀에겐 오래전부터 별명이 아니라 목표였습니다. 작다고? 그럼 더 빨리, 더 먼저. 구혜인의 배구는 언제나 한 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체육관 구석에서 굴러오던 공 하나가 삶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누군가는 스파이크를 원했고 누군가는 높이를 꿈꿨지만 구혜인은 바닥을 선택했습니다. 공이 바닥에 닿기 직전 손끝으로 떠올리는 그 찰나의 감각. 그 경계에 몸을 던지는 걸 좋아했습니다. 대구여고에서 주장을 맡았을 때도 그녀의 문장은 짧았습니다. 한 점 더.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표정과 숨으로 팀의 리듬을 맞추는 법을 배웠습니다. 전국 대회 메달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코치들의 메모에는 늘 같은 문장이 반복됐습니다. 예측이 빠르다. 첫발이 날카롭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천이십일 년 화성 IBK 기업은행 알토스가 그녀를 부릅니다. 사 라운드 이 순위. 상위 지명은 아니었지만 팀이 본 것은 잠재력보다 태도였습니다. 데뷔전은 짧았습니다. 원포인트 서버로 들어가 긴장한 표정이었지만 손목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공을 던지는 높이, 토스의 회전, 임팩트 순간 손등을 살짝 말아넣는 감각. 그 서브는 라인과 리시버 사이로 파고들어 상대의 포지셔닝을 흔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에게 붙은 말. 작지만 강하다. 키에 대한 위로가 아니라 플레이에 대한 사실이었습니다. 리베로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스코어보드에 이름이 자주 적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경기의 흐름은 대개 그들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한 번 더 살린 공이 세트의 주인공을 바꿉니다.
구혜인은 그 한 번 더에 생애를 걸었습니다. 상대 세터의 손목 각도, 어태커의 어깨 열림, 스텝 보폭을 보고서 스파이크 방향을 미리 계산합니다. 어깨가 열리면 라인, 닫히면 크로스, 손목이 꺾이면 페인트. 예측은 빠르고 몸은 더 빠릅니다. 이건 반사신경만으로 만들 수 없는 수천 번의 실패에서 나온 패턴 인지입니다. 아이비케이에서의 그녀는 주로 교체 멤버였습니다. 벤치에서 구혜인은 자신만의 복귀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랠리 끝에 영상판에 뜨는 리플레이를 보며 손바닥으로 무릎을 톡톡 두 번. 다음 공의 위치를 상상하라. 그리고 메모장에 작게 그립니다. 리시브 라인 한 칸 전진, 라이트 사이드 디그 준비, 세컨 볼 커버. 이 습관은 시간이 갈수록 정교해졌습니다. 김호철 감독이 부임하면서 팀 내 경쟁은 더 치열해졌지만 구혜인은 다른 선택을 합니다. 좌절 대신 다른 무대. 이천이십사 년 실업팀 대구시청 배구단으로 이적해 경기 감각을 되찾습니다. 실업리그는 방송도 팬카페도 덜하지만 코트의 넓이는 똑같고 공의 무게도 같습니다. 그 사이 구혜인은 지치지 않는 첫발을 더 깊게 간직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김연경 감독의 필승 원더독스에 합류합니다. 많은 이들이 예능팀이라고 말했지만 첫 훈련 날 고강도 훈련 모습을 본 사람이라면 진짜 장난 아니네 하며 그 말을 삼켰을 겁니다. 서브 타깃을 pinpoint로 찍고 세컨 볼 커버에서 리베로의 우선권을 다시 설계합니다. 김연경은 말수가 적습니다. 대신 눈동자의 각도가 바뀝니다. 혜인아, 첫 발이 반박자 빠르면 라인이 산다. 짧은 한마디에 구혜인은 가슴을 펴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리시브 포메이션을 바꾸어 보며 그녀는 기술보다 약속을 먼저 지키는 선수. 약속은 팀의 리듬이 됩니다. 전주 근영여고와의 첫 공식 경기에서 원더독스는 삼 대 일 승리를 거둡니다. 구혜인의 이름은 득점표에 많지 않았지만 세트의 공기는 분명 그녀의 것이었습니다. 상대의 강서브가 라인으로 떨어질 때 구혜인은 몸을 네트와 평행하게 눕히듯 접어 올립니다. 공이 튀지 않게 손바닥으로 완충을 최대화한 디그. 세터에게 날아가는 공이 정확해질수록 공격수의 선택지는 넓어지고 팀의 표정은 밝아집니다. 리베로는 숨은 세터라는 말이 과장이 아님을 보여준 순간입니다. 두 번째 경기, IBK 기업은행 친정팀과의 만남입니다. 전광판의 숫자는 일 세트 십칠 대 이십오, 이 세트 이십 대 이십사. 두 번째 세트의 벼랑 끝에서 김연경 감독은 과감히 비디오 판독을 청구합니다.
전략적 타임. 블로킹 낮은 레프트 쪽 집중. 리시브 라인 두 칸 전진. 짧은 말, 분명한 방향. 재개된 랠리에서 백채림의 백어택, 문명화의 서브 에이스, 김나희의 블로킹이 연달아 터집니다. 그러나 그 장면 사이사이에 구혜인의 첫 발이 숨겨져 있습니다. 상대의 페인트를 읽고 바닥에 종이처럼 붙어 올려 세컨드 볼을 살리고 아웃세터 상황을 정리하는 작은 손짓. 리듬이 올라올수록 그녀의 목소리는 커졌습니다. 라인, 라인, 한 칸 더. 마이크에 잡히지 않아도 동료들의 눈빛은 알았다고 대답하고 있었습니다. 듀스 끝. 이십육 대 이십팔. 역전으로 이 세트를 따냈지만 삼 세트 초반 원더독스는 다시 수비 라인이 흔들립니다. 김호철 감독의 중앙 공략은 정확했습니다. 좌우로 벌리던 블로킹의 중심을 안쪽으로 당기며 빠르고 낮은 볼로 한 번에 관통합니다. 그때도 구혜인은 포지션을 수정합니다. 라인을 지키던 자리에서 한 발 안으로, 그리고 롤링 커버를 미들 뒤로. 수비의 디자인을 바꾸는 데는 늘 그녀가 먼저였습니다. 하지만 네트 앞에서의 밀도 차이는 쉽게 메워지지 않았고 삼 세트는 내주었습니다. 사 세트, 경기는 신경전으로 번집니다. 패스 페인트 전쟁이라 할 수 있죠. 한 번 속으면 웃어넘길 수 있지만 두 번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리베로의 눈은 더 바빠집니다. 어태커의 왼발 디딤, 세터의 어깨 모션, 손목의 미세한 흔들림. 구혜인은 일상처럼 본 뒤 아주 짧게 외칩니다. 짧아. 짧은 외침 하나로 팀 전체의 중심이 앞당겨집니다. 문명화의 세 번째 서브 에이스로 구 대 육. 리드를 잡았을 때 구혜인은 뒤를 한번 돌아봅니다. 지금 이 라인 그대로 깨지지 않게 하자. 그러나 프로의 벽은 두껍습니다. 작전 타임 이후 아이비케이는 수비를 정리하고 반격을 시작합니다. 점수는 천천히 벌어지고 표승주의 결정구마저 블로킹에 막히며 경기는 끝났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삼. 창단 후 첫 패배. 라커룸으로 돌아온 선수들의 표정은 말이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벽을 보고 누군가는 슈즈 끈을 풀다 멈췄습니다. 구혜인은 복도 끝에서 한숨을 짧게 내쉬더니 밖으로 나갑니다. 아, 진짜 오늘 너무 못했어요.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 드럼통 같은 감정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순간 관중석에서 그녀를 바라보던 김호철 감독이 전하는 말이 들립니다. 더 좀 잘해줄걸. 가슴이 찡해지는 선수. 친정 감독의 한마디는 칭찬이자 꺼내든 무게였습니다.
김연경 감독은 라커룸에 들어와 단 한 문장을 남깁니다. 울어도 돼. 근데 눈물은 아껴. 이기고 나서 울어. 짧고 단단한 문장. 그 말에 구혜인은 수건으로 눈을 누르고 숨을 길게 뱉습니다. 우리 다음 공을 준비하자. 그리고 여기서 잠깐만요. 구혜인의 기술을 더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리베로를 리베로답게 하는 세 가지. 첫 번째는 예측이다. 상대 세터와 어태커의 조합을 보고 미리 자리를 선점하는 능력. 구혜인은 상대가 트랜지션에서 좋아하는 코스를 기억해서 세트가 바뀌어도 패턴을 끊어냅니다. 두 번째는 완충입니다. 디그의 본질은 높이가 아니라 연결입니다. 그녀는 손목 각도를 미세하게 바꿔 공이 과도하게 튀지 않게 하고 세터가 달려올 수 있는 이, 삼 미터 앞 공간으로 공을 밀어올립니다. 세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리시브 라인은 말보다 한 박자 빠른 신호가 중요합니다. 구혜인은 손가락 두 개를 펴며 두 칸 전진, 손바닥을 아래로 흔들며 라인 깊게, 턱을 치켜들어 오픈 대비를 알립니다. 언어가 아니라 신호로 움직이는 팀. 즉각 반응하는 조직. 그녀가 코트에서 숨은 세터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서브. 구혜인의 서브는 힘보다는 궤적의 예술입니다. 토스 높이를 낮추고 임팩트 순간 손목의 회전을 깊게 줘서 공이 마지막에 한 번 더 떨어지게 만듭니다. 리시브 라인의 우두머리에게 정면으로 꽂히는 공. 그건 오히려 대환영입니다. 한 번 흔들린 라인은 다음 공에서 반박자 늦습니다. 그 반박자는 득점과 범실의 경계입니다. 현재의 구혜인은 필승 원더독스 수비의 중심축입니다. 리시브는 시작이고 디그는 연결이며 커버는 보험입니다. 그녀는 세 가지를 한 번에 처리합니다. 수비가 흔들리는 순간 몸이 먼저 나가고 목소리가 뒤를 따릅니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여기 있어. 실수였어. 실수를 한 동료에게 가장 먼저 다가가 손등을 마주치는 사람. 코트 안팎에서 분위기를 살리는 사람. 신생팀이 초단기간에 리듬을 맞출 수 있었던 이유를 찾는다면 그 그림자의 대부분은 구혜인의 동선과 목소리에 있습니다. 이제 시선은 일본으로 향합니다. 슈지츠 고교와의 첫 해외 원정, 첫 한일전. 상대 일본 감독은 한국을 얕잡아보며 도발합니다. 우리가 전승한다. 한국은 예전만 못해. 별로야. 원정 온 응원단과 현지 심판, 그리고 낯선 바닥.
변명하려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조건들. 김연경 감독은 잘라 말합니다. 다 핑계야, 핑계. 이길 수 있는 준비만 해. 그 말은 곧 리베로에게 떨어지는 무게와도 같습니다. 낯선 체육관에서 가장 먼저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사람. 서브의 반발력, 바닥의 탄성, 조명의 각도까지 눈으로 기억하는 사람. 구혜인은 대회 전날 리시브 라인의 각도를 미세하게 고칩니다. 왼발의 체중을 반발자국 더 앞에, 손목각을 오 도 더 닫아서 공이 마지막에 떨어지는 각을 흡수하도록 합니다. 그런 준비가 끝났을 때 그녀는 팀을 돌아봅니다. 첫 공만 잡자. 첫 공만. 첫 공이 살아나면 다음 공은 저절로 살아납니다. 그리고 경기는 달라집니다. 과거의 구혜인은 작은 리베로로 불렸습니다. 현재의 그녀는 큰 선수라는 말을 듣습니다. 키의 문제도 기록의 문제가 아닙니다. 팀을 먼저 두고 자신을 나중에 두는 마음. 열 번 실패해도 열한 번째를 준비하는 습관. 공 하나를 끝까지 따라가 손끝으로 살려냈을 때 터지는 환호가 아니라 그 순간 벤치를 먼저 보는 눈빛. 괜찮죠? 확인보다 책임을 먼저 떠안는 태도. 김연경 감독이 가슴이 찡한 선수라고 표현한 건 기술의 이야기를 넘어 사람이 만들어내는 공기를 말한 겁니다. 미래의 구혜인은 어떤 모습일까요? 프로 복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전 감각과 예측 능력, 서브로 흐름을 흔드는 기술, 커뮤니케이션으로 라인을 묶는 리더십, 리베로의 핵심 역량 네 가지를 균형 있게 갖춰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부상 예방 루틴으로는 발목 안정화, 코어 강화, 허리 회전 가동 범위 유지가 꾸준히 더해진다면 장기적으로 기복이 적은 수비수가 됩니다. 코칭 스태프 관점에서 가장 신뢰하는 유형이죠. 팀이 불안할 때 리베로의 변함없는 플레이는 감독에게 전술 선택의 여지를 넓혀줍니다. 오늘은 혜인이가 잡아줄 거야 라는 믿음. 그 믿음은 숫자보다 강합니다. 또 다른 하나로 구혜인은 가까운 미래에 선수들의 리더로서 역할을 더 크게 맡게 될 겁니다. 후배 리시버들의 발 움직임을 교정하고 서브의 타깃을 선정하는 회의에서 의견을 먼저 냅니다. 경기 전 미팅에서 상대 세터의 성향을 설명하며 일 세트 초반엔 라인, 중반부터는 크로스 대비 같은 간단하고 정확한 지시를 공유합니다. 말수는 적지만 꼭 필요한 말을 하는 사람. 그 말은 시간의 낭비를 줄이고 팀의 집중을 올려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녀의 멘탈 루틴입니다. 실수 직후 오 초 호흡. 어깨를 한번 크게 말아 올리고 내쉬면서 손등을 털고 코트 한가운데를 보는 습관.
이 루틴은 작은 실수를 큰 실수로 키우지 않습니다. 다음 공의 선택을 바꾸지 않습니다. 실수와 리셋, 그리고 예측과 첫발. 이 네 가지 단계가 구혜인의 경기 내내 반복되는 흐름입니다. 이 흐름을 지키는 한 그녀의 경기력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시 오늘의 장면으로 돌아옵니다. 원더독스가 아이비케이의 첫 패배를 기록한 날, 라커룸에서 구혜인은 울었습니다. 그러나 오래 울지 않았습니다. 수건을 두 번 접어서 테이프를 정리하며 슈즈끈을 다시 묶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묻습니다. 다음 경기 첫 공 누가 받죠? 패배를 수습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다음 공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그걸 잘 압니다. 그래서 팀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구혜인의 배구는 화려함 대신 성실함을 선택했고 단발의 환호 대신 축적의 신뢰를 택했습니다. 키는 백육십구 센티미터밖에 안 되지만은 그녀가 지탱하는 팀의 면적은 그 몇 배입니다. 득점이 아닌 수비로, 박수 대신 숨소리로 그녀는 경기를 바꿉니다. 공 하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 동료를 믿고 먼저 다가서는 믿음, 자신보다 팀을 먼저 세우는 마음. 이 세 가지가 구혜인의 힘입니다. 언젠가 또다시 전광판의 숫자가 불리하게 흘러갈 때 구혜인은 먼저 한 발 나갈 것입니다. 바닥을 스치듯 몸을 던지고 손끝으로 공을 올리고 일어나면서 외칠 겁니다. 라인. 한 칸 더. 그 한마디에 팀은 움직이고 관중은 숨을 멈추고 경기는 다시 시작됩니다. 이 선수가 바로 필승 원더독스에 숨어 있었던 영웅, 리베로 구혜인입니다. 작지만 정말 큰 선수죠. 그리고 내일의 첫 공을 가장 먼저 준비하는 사람. 경기는 끝났고 전광판의 숫자는 변하지 않았지만 구혜인은 끝내 고개를 들었습니다. 실수를 복기하고 숨을 고르고 슈즈끈을 다시 묶었습니다. 리베로는 박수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대신 다음 랠리의 첫 공을 준비합니다. 라인을 한 칸 당기고 손목 각도를 오 도 낮추고 동료의 눈빛에 괜찮아를 먼저 건넵니다. 오늘도 그녀는 증명했습니다. 작다는 건 약점이 아니라 선택의 방식이라는 걸. 높이를 넘지 못하면 각도로, 힘이 부족하면 타이밍으로 팀을 살리는 또 하나의 해답을 만들 수 있다는 걸. 필승 원더독스의 심장은 크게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리듬을 맞추는 사람 구혜인. 다음 경기의 첫 공이 떠오르는 순간 그녀의 첫 발은 다시 가장 먼저 바닥을 디딜 겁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작지만 정말 큰 선수라는 사실을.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